안녕하세요. 손우택 전도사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함께 예배를 드려왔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더 이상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게 어려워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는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한 마음으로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그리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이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저 높은 곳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여기서 양식, 나의 양식은 할 때 양식은 먹을거리, 음식을 말합니다. 사람은 밥을 먹고 김치를 먹고 고기를 먹고 콩나물을 먹고 물을 마셔야 그런, 이런 다양한 음식들을 먹어야 삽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음식은 뭐냐? 예수님은요, 당신의 음식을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말이 좀 이상하죠? 어떻게 일을 하는 것이 먹을 것이 되겠습니까? 일을 하면 할수록 더 배가 고프고 허기가 질 텐데 음, 이상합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은 어, 일만 하시고 음식은 아, 실제 떡과 포도주 안 드셨느냐? 아닙니다. 먹을 것 다 드시고 이 세상에서 포도주와 떡을 즐겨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의미, 내 먹을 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나의 먹거리다 라고 하신 건 도대체 어떠한 의미이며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이게 설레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의 고향은 갈릴리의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아주 촌동네예요. 그래서 명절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한 사 일 정도 걸리지 않았을까? 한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니까요. 지팡이 하나 짚고서 예루살렘으로 쫙 올라가셔서, 그리고 정해진 기간 명절 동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주어진 일들을 다 감당하시고 이제 다시 고향으로 향하셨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거리가 굉장히 멀었어요. 얼마나 멀었느냐? 어, 서울에서 춘천까지보다 더 멀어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뭐 나귀를 타고 갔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지팡이 하나 가지고 터벅터벅 걸어가셨어요. 근데 하루 반 정도 이제 고향을 향해서 걸어갔는데 예수님께서 지치셨습니다. 근데 올라올 때도 힘들었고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설교하시고 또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시는 걸로 인해서 피로가 누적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막 그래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 게다가 먹을 것도 떨어졌어요. 제자들이 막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저 우리 예수님, 응, 저러다 큰일 나겠다. 이 쓰러지면 어떡하지? 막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다행히 수가라고 하는 마을이 나왔고 그 입구에 탁 들어서니까 어귀에 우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야, 살았다. 일단 물 한 바가지 먹고 그리고 먹을 것 구해서 이제 같이 먹고 힘을 내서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런데 봤더니 두레박이 없어요. 인천 앞바다가 사이다가 되어도 곱부가 없으면 못 먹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수가라는 마을에 도착하기는 입구에 어귀에 도착하긴 했는데 이제 두레박도 없고 뭐 이렇게 물을 떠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제자들이 이, 이제 아, 너무 힘들어하신 예수님을 우물 곁에 앉혀놨어. 그래놓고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 여기서 잠깐만 좀 쉬고 계세요. 우리가 얼른 마을로 들어가서 먹을 것, 마실 것, 혹은 두레박 같은 거라도 좀 구해 오겠습니다. 계시면 우리가 먹을 것 금방 준비해 올게요. 그래놓고 예수님을 그 우물가에 탁 앉혀두고 이제 모든 제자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우르르 몰려 동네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먹을 것 이제 구해가지고 그리고서 어, 얼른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온 먹을거리, 마실거리를 탁 차려놓고 예수님께, 예수님, 자, 우리가 정성껏 열심히 준비해온 음식 좀 드시고 힘을 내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은 음식을 탁 내놓으면서 예수님이 허겁지겁 맛있게 드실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요, 예수님이 음식을 쳐다도 안 보시는 거예요. 어? 아, 도무지 음식 드실 생각을 안 해. 게다가 더 이상한 건 조금 전까지 분명히 기진맥진 해가지고 막 쓰러질 것처럼 힘들어 하셨는데 지금 예수님이 생기가 넘쳐나는 거예요. 힘이 펄펄 나가지고 기분이 좋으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얘들아, 나는 너희가 모르는 먹을 것이 있단다. 어? 제자들은 너무 이상했죠. 분명히 먹을 거리가 없었는데 뭘 드시고 저렇게 힘이 나셨을까? 우리 말고 누가 먹을 걸 갖다 줬나? 누룽지가 있었나? 홍삼을 드셨나? 인삼이 있었나? 꿀이 있었나? 막 궁금해하는 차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셨던 거죠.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어? 이 말씀을 왜 하시나요? 그러니까 보세요. 제자들이 잠깐 자리를 비웠을 때 제자들이 막 달려가서 이제 먹을거리를 구하려고 동네에 들어갔을 바로 그때에 그 우물에 한 여인이 물을 뜨러 왔습니다. 응? 이 여인은, 그러니까 수가성 이 여인은 동네에서 사람 취급 못 받고 멸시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물론 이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여자가, 아, 이 수가성 여인은 남편을 다섯 번 갈아치웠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남편과 살았던 여자예요. 그런데 이 여섯 번째 남편하고도 좀 헤어질까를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 동네가 그렇게 큰 동네가 아니니까 아주 꼬마로부터 할아버지까지 이 여자가 어떠한 여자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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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랑 결혼했을지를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남편들 사이도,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남편들 사이도 서로 알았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아, 그러니까 이 여자가 도무지 가리지 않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남자는 아무리 욕을 먹어도 그냥 자기가 결혼을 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이 이 여자를 더러운 것, 못된 것, 어? 진짜 하여튼 그러면서 온갖 욕을 하고 사람 취급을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혼자서 물을 뜨러 온 이 여인에게 관심을 두셨어요. 그래가지고 기진맥진해 있는 상태이셨지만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시고, 그리고 어디로? 예배로 초청하셨습니다. 그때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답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보배로 여기신다는 말인 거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예배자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놓고 내가 먹을 양식이라고 하셨으니 무슨 말이냐? 생명과 바꿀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라 선언하신 겁니다. 음식을 먹지 못하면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생명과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가장 귀한, 가장 보배로운, 보배로운 일이라고 선언하신 거죠. 예수님은 뿔 달린 황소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마음을 모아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귀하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이것이 너무 좋아서 예수님은 그 앞에 음식이 놓였지만 허기짐도 배고픔도 잊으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 여인이 이제 죄의 길에 돌아서서 예배자로 선 것을 보면서 너무나 좋으셔서 먹을 것 차려졌지만 배고픔을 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소망을 둔 우리, 우리들은 때가 어떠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는 예배자로 서기를 결단하고 예배에 힘써야 합니다. 예배는 귀합니다. 예수님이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이 보배로 여기십니다. 여건이 되든지 아니 되든지 이 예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